자, 오늘 KBS에서 단독 속보가 나왔습니다. 와우, 대단한데 한번 오늘의 기사 보겠습니다. 자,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는 페이스북에 KBS 취재를 종합하면 이전 채널A 기자는 총선에서 야당이 승리하면 윤석열 총장에게 힘이 실린다는 등의 유시민 이사장 관련 취재 필요성을 언급했고, 한 검사장은 돕겠다는 의미의 말과 함께 독려성을 언급했다고 한 것이라고 자, 오늘 페이스북에 남겼습니다. 자, 그러면 자, 정치타파의 생각으로는 전형적인 이 사건은 전형적인 검언유착을 넘어 자, 4.15 총선에 직간접적으로 집권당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에게 타격을 주기 위한 전형적인 정치 공작을 자, 윤석열 검찰이 자, 조작질을 했다고 합리적인 의심이 드나 자, 수사 결과가 아직 발표가 된 것이 아니니 자, 섣불리 예단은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자, 그러한 조작질이 있었다. 합리적인 의심이 듭니다. 자, 합리적인 의심, 검언유착을 하고 있는 우리 기레기와 검찰에 항상 하는 얘기, 합리적인 의심. 자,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오늘이었습니다. KBS 뉴스 속보에 따르면 전 채널A 기자 이동재 씨는 지난 총선을 앞두고 한동훈 검사장을 만났습니다. 자, 이 자리에서 두 사람이 자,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의 신라젠 주가 조작 연루 의혹을 제기하자고 공모한 정황이 KBS 취재에 통해 확인이 금일 되었는데요. 자, 다만 이 검언유착이 이 용어는 자, 언론이 만들어낸 겁니다. 일단은 자, 검언유착이 과연 피의자를 구속할 만한 범죄인지에 대해서는 검찰 내부에서도 논란이 있어 왔는데, 자, 법원이 수사팀의 손을 들어주면서 윤석열 검찰총장의 입장이 군색해졌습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자, 검찰 내부에서 논란이 있었다 그런 게 아니고 윤석열 검찰이 이 사건 자체의 수사를 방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윤석열 검찰이 이 수사 자체를 방해를 하고 있었어요. 한동훈 그 검사장, 자기 최측근이 연루된 이 검언유착 사건을 윤석열 검찰이 막고 있었다. 그러한 의심이 듭니다. 자, 금일 KBS 이정은 기자, 이정은 기자에 따르면 이동재 전 기자 구속의 결정적인 스모킹 건이 된 건 지난 2월 이 전 기자와 한동훈 검사장이 나눈 대화 녹취였다고 합니다. 시로 돌아가면 자, 이동재 전 채널A 기자는 당시 후배 기자와 함께 부산고검 차장검사로 있던 한 검사장을 만났습니다. 자, 이때쯤에 윤석열 검찰총장이 한동훈을 만나러 간 그날입니다. 그날은 아니고 그날과 약간은 차이는 있지만 윤석열 검찰총장이 한동훈 차장검사를 먼저 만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자리에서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의 신라젠 연루 의혹에 대한 대화가 오갔는데, KBS 취재 종합하면 이전 기자는 총선에서 야당이 승리하면 윤석열 총장에게 힘이 실린다는 등의 유시민 이사장 관련 취재 필요성을 언급했고, 한 검사장은 돕겠다는 의미의 말과 함께 독려성 언급도 했다는 것입니다. 자, 당시 이 두 사람이 오간 대화에는 유시민 이사장은 정계 은퇴를 했다. 수사를 하더라도 정치적 부담이 크지 않다라는 취지의 말도 했는데, 자, 4.15 총선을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자, 이러한 얘기를 자, 윤석열 검찰의 최측근 한동훈 검사와 자, 채널A 조중동 채널A 기자가 대화를 나눴다는 겁니다. 이러한 음모론을. 자, 일련의 이러한 사건을 자, 어제 그 이동재 기자의 구속 여부를 두고도 자, 법원이 이 사건을 단순한 강요 미수가 아니라고 본 이유일 것입니다. 자, 이전 기자는 당시 한 검사장에게 신라젠 사건에 유시민 이사장 관련 의혹이 있지 않느냐라고 말하자 한동훈은 당시 관심 없다 라고 말했다 라고 공모 의혹을 부인해 왔습니다. 자, 당시 한 검사장은 당초 신라젠 관련 대화를 한 사실이 전혀 없다라고 했다가 이전 기자와 만난 게 드러난 뒤론 취재나 수사에 관여한 사실이 없다라고 입장을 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의 이러한 그 한동훈 검사의 자, 말 바꾸기죠. 예, 말 바꾸기로 보면 그럼 한동훈이 스스로 신라젠 관련 대화를 이동재 채널A 기자와 긴밀하게 나눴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일단은 어제 이동재 전 채널A 기자가 자, 구속이 되었습니다. 일단 자, 기자 생활, 그것도 동아일보 채널A에서 기자 생활을 하고 적폐 기더기 언론, 예, 적폐 언론에서 기자 생활을 하다가 예, 편한 생활을 하다가 자, 유치장에 가게 되면 사람이 멘붕이 옵니다. 이동재가. 자, 이동재가 지금 잠도 안 오고 멘붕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마 지금쯤 윤석열과 한동훈이 자기 하나로 꼬리 자르기를 할 것이다. 자, 모든 걸 나한테 뒤집어 씌우고 죄를 뒤집어 씌우고 아마 자기는 토사구팽 당하지 않나. 자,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을 거라 합리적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정치타파는. 네, 여기서도 합리적 의심. 자, 우리들도 이렇게 합리적 의심을 통해서 자, 이들의 잘못된 불법된 행위를 밝혀내야 합니다. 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 이전 기자와 한 검사장의 공무관계 수사가 더욱더 속도를 낼 것으로 예상되면서 자, 그나마도 식물청장인 윤석열 검사가 자, 윤석열 총장 검찰 수장의 입지도 한층 완전히 좁아지게 됐습니다. 자, 앞서 윤 총장, 윤석열 검사는 수사팀이 균형을 잃었다고 보고 추미애 법무장관의 자, 수사 지휘도 무시하고 최초에 전문수사자문단 소집을 지시하고 이전 기자에 대한 영장 청구 승인 요청도 반려를 했습니다. 자, 측근인 한동훈 검사장을 감싸려 한 것이 아니라는 자, 비판도 다수 많이 있습니다. 자, 이처럼 윤석열 총장의 행동을 지금까지 계속 보면 자, 유독 한동훈 검사장을 계속 감싸고 있습니다. 자, 무슨 약점이 있는 게 아닌지. 자, 우리가 지금까지 검찰, 그 다음에 이런 부정부패가 많은 조직들을 보면 경찰, 자, 지위가 낮은 사람이 지위가 높은 사람한테 뻣뻣이 고개 들고 당당하다. 지위가 높은 사람이 자기 아랫사람에게 자, 뭔가는 실수를 한 것 같다. 그러면 항상 우리에게 나중에 보면은 꼭 무슨 약점이 있지 않았나. 자, 여기서도 합리적 의심이 듭니다. 자, 전일 17일 서울중앙지법 김동현 영장 전담 부장판사, 자, 이동재 전 채널A 기자에게 언론과 검찰의 신뢰 회복을 위해서라도 구속 수사가 불가피하다며 구속영장이 발부됐는데요. 자, 법원의 입장은 피의자가 특정한 취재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검찰 고위직과 한동훈과 연결해, 한동훈 유해는 또 모르겠습니다. 밝혀지면 나오는데, 자, 고위직과 연결해 피해자를 협박하려 했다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자료들이 있다고 밝히면서, 자, 이어 광범위하게 증거를 인멸해 수사를 방해했고 향후 계속 증거를 인명할 우려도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자, 이동재 이 채널A 기자는 자기 휴대폰 노트북을 포렌식으로 다 지워버렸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검찰은 채널A 이동재가 증거를 인멸하는 시간을 주었습니다. 수사도 안 하고 구속영장도 안 치고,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일까요? 우리나라 검찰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자, 국민이나 다른 사람, 또 힘이 없는 사람이 만약에 검찰의 수사 대상, 경찰의 수사 대상에 있는 어떠한 피의자가 될 사람이 만약 휴대폰이나 집안에 있는 증거, 또 사기나 뭐가 연루돼서 관련 증거를 다 인멸하고 다 삭제를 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100이면 100 바로 구속됩니다. 그렇죠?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채널A 이동재와 검언유착이라는 이 사건은 가면 갈수록 윤석열 검찰의 정치 공작의 전모가 서서히 드러나오고 있는 것이 아닌지 합리적 의심이 들고 있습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로 드러난다면 이해 당사자의 형사 처벌은 물론이고 검찰 개혁 이전 검찰 조직의 대대적인 인사 태풍과 인적 쇄신의 태풍을 불어오지 않을지 정치타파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